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컨셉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우리가 스토리라인이 있었을 때 이제 우리가 히어로라는 이야기였잖아요. 그 히어로가 세상을 구했는데 아무도 모르고 아무도 인정을 하지 못하고 아무도 어, 우리가 했다는 걸 모르고 있다 이라는 스토리가 주어졌었을 때부터 아, 그러면 나였으면 어떤 감정을 가졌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난 솔직히 되게 기분 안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러면 슈퍼히어로라는 테마이긴 하지만 그냥 뭔가 멀쩡하고 막 깔끔하고 깨끗한 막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슈퍼히어로보다는 조금 더 악동적이고 조금 더 빌런스러운 슈퍼히어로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을 땐 저는 그 수어사이드 스쿼드라는 영화가 생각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영감을 많이 받았는데 이제 첫 번째 때깔 컨셉을 봤었을 땐 그 수어사이드 스쿼드 캐릭터들 보면 각각 의상이나 각자 색깔이나 매력은 다 다르고 능력도 다 다르고 근데 같이 모여 있었을 때는 한 힘이 진짜 강력하고 같이 뭉쳐 있었을 때 그만큼 시너지가 더 좋고 빌런들이라고 해도 그리고 다 각각 개인으로 알아서 하더라도 같이 모였을 때 진짜 힘이 모여지고 세진 거를 이미지를 저의 컨셉에도 뭔가 녹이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각각 멤버들 의상 봤었을 때는 다 다르고 각각 멤버에 대해 잘 어울리는 걸 생각을 했었어요. 그냥 뭐 솔직히 소울이 같은 경우는 뭐 다 올려가지고 그냥 뭐든 입혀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각각 멤버들이 뭔가 잘 어울리는 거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입혔어요. 어, 태호 같은 경우는 저는 위아래 수트 같은 느낌? 트위드 같은 느낌이, 태호가 또 트위드 좋아하잖아요. 걔는 깔끔하게 실루엣이 잘 살리는 옷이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냥 수트 같은 게 입혔으면 좋겠다. 어, 저는 솔직히 Back Down 봤었을 때 저희가 세 번째 착 수트 착 입었었을 때 태호가 진짜 잘 어울렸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딱 태호는 실루엣이만 딱 잘 보이는 수트 같은 게 입혔으면 이쁠 것 같다. 그리고 종섭이 같은 경우는 어, 래퍼에서 주는 그런 멋진 느낌에 귀여우니까 막내니까 또 귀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종섭이 개인 스타일 봤었을 때는 종섭이는 좀 chunky한 신발, 통 큰 바지 그런 걸 많이 입더라고요. 좀 다크 톤에 좀 earth tone한 느낌의 좀 박시한 걸 좀 많이 입혀가지고 바지는 큰 거, 포인트 주는 모자 같은 경우 종섭이도 항상 옷 입었을 땐 단순하게 입어도 항상 포인트 있는 거 하나 있어요. 뭐 그래픽이 좀 재미있는 후드티를 입던가 아니면 뭐 모자를 좀 특이한 걸 입던가 뭐 그렇게 입거든요. 아니면 신발을 좀 chunky한 거 진짜 크게 신던가. 그래서 좀 그 귀여움을 살리면서 근데 그래도 그 래퍼의 좀 멋짐을 같이 공정하게 생각을 하면서 그런 느낌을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baggy한 걸 많이 입히고 싶었어요. 어찌됐든. 그리고 어 인탁 같은 경우는 전 솔직히 인탁이 몸 라인이 되게 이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사실 이런 자세한 것들은 저희 스타일리스트 분들이랑 저희 비주얼 팀이 너무 잘 다듬어 주시고 너무 그걸 각각 멤버들이 잘 어울리는 걸 잘 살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자세한 것까지는 제가 말하진 않았고 그냥 각각 멤버들에 잘 어울리고 지금까지 입혀왔던 걸 봤었을 때 제일 잘 소화해낼 수 있는 거를 서로끼리 안 맞아도 되니까 각자 잘 어울리는 걸 최대한 살리자라는 포인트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인탁이 몸 라인이 되게 이쁘다 생각해서 위 상의 입은 것들이 몸 라인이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진짜 잘 다듬어서 잘 만들어진 것 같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솔직히 부츠컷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부츠컷 입었고, 의상을 생각했었을 때는 가끔씩 좀 쉽게 그리고 좀 안전하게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냥 한 색깔 톤을 맞추던가 아니면 다 똑같은 실루엣을 입히던가 그냥 다 비슷비슷하게 입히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그렇게 입히면 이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어떻게든 그 조금 더 고민해서 조금 더 어려운 길을 찾아가서 좀 더 노력을 해서 차라리 다 각자 다르게 입히되 그 속에서 조화스러움을 찾자라는 목표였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는 제가 그 목걸이 제작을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거든요. 뭐 슈퍼히어로들 보면 아, 우리 다 똑같은 팀이니까 우리 다 같이 뭐 맞춰 놓을까? 살짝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제가 헝거게임즈 봤는데 그 서로 그 금색 팀끼리 맞춘 거 있었어요. 아, 이걸 우리 똑같은 팀이 이 금색 하나씩 각자 가지고 입자. 그래서 이런 대, 대사가 있는데 다 다르긴 하지만 하나 가지고 뭔가 우리가 한 팀이라는 걸 보여주자 라는 생각을 했었을 때 어, 이 액세서리 같은 거 하나 제작을 하자라는 의견을 냈었거든요. 뭐 다 똑같이 목걸이 하면 재밌을 수 없으니까 한 명은 뭐 브로치로도 하고 한 명은 목걸이, 몇 명은 좀 목걸이도 하고 몇 명은 바지 체인으로 하고 좀 다양한 연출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멀리서 봤었을 때는 다 되게 다르고 하는데 자세히 보면 다 같은 걸 가지고 있다, 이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어, 두 번째 컨셉은 컨셉 색감이라 이런 것 자체는 그건 사실 제가 뭘 많이 의견 안 냈고 회사가 너무 잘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뭘 만나지, 만들진 않았는데, 근데 의상 컨셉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항상 옛날부터 락스타? 락스타 컨셉을 진짜 하고 싶다고 많이 많이 얘기를 했었고 피스 여러분들도 그런 어, 컨셉 저희한테 많이 바, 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았어가지고 의상이랑도 그렇게 좀 녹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가지고 락스타 컨셉을 좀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색감이랑 그런 의상이 나왔고, 사실 그 두 번째 컨셉은 많이 의견을 많이 안 냈어요. 왜냐하면 이미 너무 회사 쪽에서 너무 이쁘게 잘 생각을 해주셔가지고 그건 많이 안 건드렸고, 그 세 번째 컨셉은 저희 핑크착 컨셉적으로 이제 저희가 테마파크에 있잖아요. 테마파크 좀 미니어처로 만들었잖아요. 좀 작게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슈퍼히어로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슈퍼히어로들은 일반 사람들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훨씬 더 세고 주인공이고 일반 사람들이 해내지 못하는 것들 다 능력으로 해낼 수 있다. 그런 느낌이잖아요. 인물이잖아요. 그 슈퍼히어로라는 게. 그래서 슈퍼히어로는 강력하고 크니까 인물 자체를 크게 만들자. 근데 저희가 당연히 뭐 사람을 더 크게 만들 수 없으니까 그러면 차라리 그 주변에 있는 세트를 작게 만들자. 우리가 더 커 보이게. 그러면 어 세트를 더 작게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의견을 내서 그냥 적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사진이랑 영상 속에서는 우리가 훨씬 더 크고 우리는 슈퍼히어로고 우리는 이 세상보다 더 크고 우리는 더 강력한 인물들이다. 어 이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실 테마파크라는 의견은 이제 회사 쪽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저는 솔직히 너무 좋아했거든요. 테마파크라는 걸. 왜냐하면 어 테마파크가 생각보다 마냥 밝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색감이랑 이런 것들은 되게 밝고 어 되게 재밌어 보이는데 근데 뭔가 이상하게 살짝 묘한 좀 무서움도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영화들 보면 막 그 clowns 이랑 뭔지 알죠? 그 느낌이 살짝 뭔가 좀 묘하게 좀 무서운 느낌도 있는? 그래서 이런 밝음 속에서 그 다크한 느낌을 좀 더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테마파크가 좋다. 광대, 광대, 그치? 그런 테마파크 컨셉을 가져가도 좋을 것 같다. 컨셉은 그렇게 만들었고 앨범 수록곡 같은 것들도 계속 미팅하면서 이제 처음 앨범 들어보고 이런저런 곡들이 어떤 곡들이 들어갈지 듣고 나서 우리가 의견도 좀 내서 많이 바꿨어요. 사실 Late Night Calls 같은 경우도 앨범에 없었던 곡이었거든요. Late Night Calls랑 Tonight이었나? Street Star도 그렇고 아무튼 뭐 이런저런 곡들이 원래 앨범에 없었어요. 앨범 처음에 딱 러프 드래프트 듣고 아 그래도 뭔가 좀 아쉬운데 좀 다른 곡들 들어갔으면 좋겠다 라 생각해서 미팅을 잡아서 그때 미팅에 저랑 종섭이랑 지웅이 이렇게 셋이 있었던 것 같은데 Late Night Calls 딱 듣자마자 제가 딱 일 절만 들어야 됐어요. 일 절 딱 듣고 아 이 노래는 무조건 들어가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원래 있는 곡들에서 좀 몇 개 좀 빼고 넣고 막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웅이랑 종섭이랑 저랑 미팅 잡으면서 되게 열심히 어, 좋은 곡들이 들어갈 수 있게끔 많이 의견냈어요. 근데 사실 뭐 저희가 뭐 곡을 써서 넣던가 막 그런 건 아니었고요. 그냥 있는 곡들 중에서 더 괜찮은 구성을 고민했었던 것 뿐이지 그 속에서 최선을 다해봤던 거죠, 저희가. 앨범 들어간 곡들이나 모든 걸 진짜 저희가 참여를 많이 했었어요.
네, 이렇게 제작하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앨범을. 네, 그 넣어줘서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저도 딱 듣자마자 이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꿍꿍이도 너무 좋아. 꿍꿍이는 좋지. 꿍꿍이는 있었는지 좀 꽤 오래 되긴 했었어요. 근데 Love Story so beautiful, I know. 컨셉트 나오는 차 좋아하는데 그것도 기호의 생각인 거야? 어 그렇더라고. 저 몰랐어요. 이런저런 무슨 의견을 냈는지 서로 얘기를 했는데 저는 솔직히 차 얘기 안 한 줄 알았는데 근데 보니까 제가 말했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그냥 말하면서 그냥 대충 example로 나왔는데 근데 회사가 근데 결국엔 어떻게 보면 제가 뭐 비유를 하자면 이런 모자랑 이런 후드티랑 이런 신발이 되게 포인트 되고 이쁘니까 어떻게 해야든 좀 사용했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만 했고 회사가 진짜 제가 말한 이 모자랑 후드티랑 신발 보고 그거를 잘 다듬어서 한 아웃핏을 만든 거죠, 회사가. 회사도 너무 이쁘게 잘 다듬어 주시고 제 아이디어를 잘 생각을 해주시고 그거를 실행시켜 주신 게 회사니까 그걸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번에 제 의견을 더 많이 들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그거를 이쁘게 잘 만들어 놓은 게 회사니까 진짜 너무 잘 다듬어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컨셉도 칭찬도 많이 받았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다음부터도 더 많이 제가 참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번에도 진짜 많이 참여했는데 이것보다 더 많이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 항상 항상 영화 보면서 옷 보면서 음악 들으면서 항상 영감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적어놔요. 아, 나중에 우리도 이런 컨셉, 이런 색감, 이런 스토리, 이런 주제 가지고 뭔가 앨범을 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 계속 적어놔요.
기다려줘 매일 late night calls. 잠 못 드는 밤이 커 all day all week. 비밀스러운 우리 late night calls. 꿈처럼 아름다운 sound of you and me. 오늘 밤도 call me.